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프라임 뉴스입니다.
새해 해돋이 명소하면 울산 간절곶이 손꼽힙니다.
그런데 최근 양산이 천성산을 해돋이 명소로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어서 두 지자체 간에 묘한 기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김익현 기자입니다.
도시 전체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포르투갈 신트라시입니다. 유라시아 대륙의 서쪽 끝인 까보다로카를 품고 있어 유라시아 대륙의 동쪽 끝인 간절곶을 품은 울주군 관계자들이 현지를 직접 방문해 교류를 추진한 적이 있습니다.
E temos muito interesse, Sintra tem muito interesse em desenvolver relações económicas, turísticas e culturais com a República da Coreia.
내친 김에 일출 명소 울주군과 일몰 명소 신트라시는 자매 결연까지 추진했지만 아쉽게 불발됐는데 최근 양산시가 이곳과 자매 결연을 했습니다. 일출 명소 천성산과 연계해 해맞이 관광 자원화를 시도한다는 겁니다. 양산시는 내친 김에 천성산 정상에 일출 조망대인 천성대 건립공사를 이달 안에 착공한다는 계획입니다. 20여 년 전부터 대대적으로 간절곶을 관광 자원화해온 울주군으로선 불편할 수밖에 없지만 아직 공식적인 대응은 자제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는 간절곶 경쟁력 강화가 정답입니다.
울창한 송림과 기암괴석이 주변 환경과 어우러지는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이곳을 간절곶 해맞이라는 브랜드와 정체성을 지속화하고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해돋이 시간을 두고도 논란인데 양산시는 올해 새해 해맞이를 앞두고 지난해 12월 한국천문연구원 문의 결과 천성산이 간절곶보다 일출이 빠른 걸로 확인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울주군은 해발고도 0m 기준으로는 간절곶이 한반도 첫 일출 장소임은 변함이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일출 명소로 자리를 잡은 간절곶의 명성을 천성산이 당장 뛰어넘기는 어려워 보이지만 불필요한 마찰을 피하기 위해선 장기적으로 간절곶이 경쟁력을 더 갖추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